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줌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핀 샤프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샤프란이 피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할 때마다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 변화하는 과정을 보면서 샤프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프란의 원산지는 유럽 남부와 소아시아이고요. 온난하고 비가 적은 곳에서 잘 자랍니다. 저도 상토에 심어놓고 물을 자주 주지 않습니다. 잊어버리고 있다가 보면은 이렇게 한쪽에 두고 있다 보면은 어느새 보면 좀 바짝 말랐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그때 푹 주고 했습니다. 샤프란의 암술대는 음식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샤프란은 약이나 염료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머리 염색제로도 쓰인다고도 합니다. 많은 음식에 들어가는데 특히 스페인의 파에야에는 필수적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제가 양이 많으면은 머리 염색제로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아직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좀 더 길러서 제가 한번 시범으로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샤프란은 꽃이 피기 전에는 잎이 조금 뭐랄까 약간 시원찮은 느낌이 들어요. 그게 원래 그렇다고 합니다. 샤프란은 꽃이 지고 나야 잎이 왕성하게 자란다고 하니까 아, 꽃 피기 전에 조금, 아, 얘가 조금 시원찮다 싶어도 그 다시 파내어 보거나 또 다른 데 옮겨 심거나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그냥 두었다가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아, 좀 파내서 조금 말렸다가 가을에 심으면 어, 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샤프란인 아이가 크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 어, 봄에 피는 크로커스와 가을에 피는 샤프란이 있는데 어, 가을에 피는 아이를 이제 샤프란이라고 한답니다. 봄에 피는 아이는 크로커스라고 부르고요. 그런데 이제 가을에 피기 위해서 어, 가을 초입에 들어서 이제 샤프란을 심곤 하는데, 그런데 요즘은 꽃이 시도 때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아직 초여름인데 지금 이 아이가 꽃이 피는 것을 보면은 아, 그 계절을 맞추기도 참 어렵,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꽃이 지고 나면은 아, 조금 어느 정도 잎을 감상하다가 아, 어, 좀 키워놨다가 뿌리를 말린 다음에 아, 가을쯤 다시 심는 것이 안 좋겠나 그런 생각이고요. 저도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시범으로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샤프란은 어, 뭐 향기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향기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코가 이상한 것도 아닌데 어쨌든 샤프란은 색상도 예쁘고 베란다에 피니까 굉장히 화사하고 좋네요. 이렇게 먼저 핀 아이들은 지금 이제 꽃잎이 시들어가고 있고요. 또 밑에 이렇게 보면은 또 아이들이 꽃대가 쭉쭉 올라오고 있어요. 샤프란이 이렇게 좀 많이 심어져 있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 잎이 이상하다고 파내고 해서 얘들이 좀 많이 상했는데 제가 지금에 와서 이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아, 그랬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은 어, 잎이 좀 시들하더라도 예, 그냥 두고 잘 가꾸어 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은 샤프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음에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